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와 그들의 숨겨진 조언을 통해 여러분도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때로는 주저하게 되죠. 하지만 이 이야기들을 들으면 성공은 결코 남의 이야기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는 이미 여러분의 손안에 있습니다. 그 첫걸음만 내디디면 인생은 놀라운 변화의 여정을 시작하게 될 거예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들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에요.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줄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주인공은 스티브 잡스입니다. 애플을 창립하고 세상을 바꾼 인물인데요. 사실 잡스는 애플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당시 애플의 경영진은 잡스의 비전이 너무 혁신적이라 생각했죠. 애플에서 나가게 되다니 그때는 정말 슬펐다. 하지만 그때의 실망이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그 당시 사람들은 그가 다시 성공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잡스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넥스트와 픽사라는 회사를 설립하며 자신만의 길을 계속 걸었죠. 그리고 다시 애플로 돌아와 아이폰이라는 혁신적인 제품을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그의 유명한 말, 당신의 시간이 제한적이다. 남의 삶을 살지 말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하라. 이 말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처럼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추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가세요. 열정과 비전을 따라가면 세상은 결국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잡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자기 자신을 믿고 도전하는 힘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빌 게이츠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창립한 그는 세상을 바꾼 또 다른 기업가죠. 처음에 컴퓨터 산업에 대해 누구도 확신할 수 없었던 시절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설립하며 컴퓨터가 집마다 있을 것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배운 모든 것은 실패와 도전 속에서 얻은 것이다. 빌 게이츠는 실패와 도전 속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 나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초기에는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시장에서의 반응도 뜨거운 관심만큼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과정 속에서 얻어진다. 빌 게이츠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실패나 도전은 그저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계단일 뿐입니다. 배우고 도전하는 태도만이 결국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이제 우리가 이야기한 스티브 잡스와 빌 게이츠의 성공을 통해 그들의 공통된 특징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중요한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실패를 극복하는 태도입니다. 두 사람 모두 많은 어려움과 실패를 겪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서 쫓겨났을 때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넥스트와 픽사를 설립하며 자신만의 길을 갔고 결국 다시 애플로 돌아와 혁신을 이루었죠. 빌 게이츠 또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초창기 때 많은 난관과 실패를 겪었지만 그 어떤 어려움도 그를 멈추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았고 그것을 다음 도약을 위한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자기 확신과 비전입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이 믿는 비전이 있었습니다. 잡스는 아이폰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고 확신했고 게이츠는 컴퓨터가 모든 가정에 보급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비전을 믿고 끝까지 그 길을 걸었으며 그 결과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이것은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이 믿는 비전과 목표가 있다면 그 길을 끝까지 가는 것이 바로 성공을 이루는 길임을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자기개발의 지속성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고 창의력을 발휘하며 지속적인 혁신을 추구했습니다. 빌 게이츠 또한 끊임없이 지식을 쌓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개발을 멈추지 않으며 항상 배움의 자세로 새로운 기회를 찾고 발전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절대 자신을 멈추지 않아요. 여러분도 끊임없이 배워가며 성장하는 과정을 거치면 그 끝에는 성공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끊임없는 도전과 실행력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항상 과감하게 새로운 시장에 도전했으며 아이폰, 아이패드와 같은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실행력이 뛰어난 사람이었고 아이디어만 가지고 있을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며 실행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빌 게이츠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도전 정신을 가지고 소프트웨어 시장에 새로운 혁신을 가져왔고 항상 적극적으로 행동했습니다. 도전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는 믿음으로 매번 실행에 옮기며 도전하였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모두에게 있다. 이렇게 스티브 잡스와 빌 게이츠는 끊임없는 실패와 도전, 자기 확신과 비전을 가지고 자기 개발을 멈추지 않으며 지속적으로 행동을 실천해 나갔습니다. 단지 아이디어만 내놓고 멈춘 게 아니라 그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했고 결국 그들의 비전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들의 이야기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바로 실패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이며 자기 자신을 믿고 도전하는 용기가 결국 여러분을 원하는 목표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실패는 결코 끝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를 향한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목표를 향해 첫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되셨나요? 성공은 단순히 큰 목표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여러분이 믿고 실행할 때 시작됩니다. 자기 확신과 도전의 첫걸음은 언제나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결국 여러분을 큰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은 이미 여러분의 손안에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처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을 믿고 꾸준히 실행하고 도전한다면 여러분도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이 시작하는 순간 성공은 그 길을 따라 함께 올 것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내가 상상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모든 날이 행복해집니다. 고맙습니다. 베버리힐스 대저택이었습니다.